문 열어. <laughs> 아니, 여기 이게 세 개가 문제거든? 여기 이거랑 요것도 근데 맞는 것 같은데, 그쵸? 요거 맞네. 요거 맞아. 지그재그. 그러면 이건가? 데이가 이 자리가 아니라고? 아! 데이 엑스엑스 U가?
This is your fault. This is your fault.
This is your fault. This is your fault.
You knew this would happen. Take it like a man.
오케이, 그림 한 장 구했습니다. 우리, 우리의 또 쌍따옴표. 우리 관계를 향상할 방법을 늘 제안했죠.
What did you expect to happen?
하지만 우리란 늘 나를 뜻하는 거였어요.
You knew what would happen if you involved us.
하지만 우리란 나, 늘 나를 뜻하는 거였다고? 늘? 날? 늘?
This is what you deserve.
혹시 그걸 말하는 거 아닐까요? 이중인격인 거야. 남자와 여자의 나를 둘 다 가지고 있는 거지. 나는 성전환을 했는데 당신은 잠깐만, 잘못되는 건 아무것도 아무것도 아프지? 그녀는 그는 봐봐. 뭐지 이게? 그는 당신은 잘못되는 건 아무것도 아프지? 뭐야, 왜 이래 이거? 아무것도? 뭐 하는 거야? 퍼즐 맞추는 건가 봐. 문 열어. 당신은 당신은 보여줘. 당신은 오, 들어왔어. 당신은 무익함을. 아니야. 당신은 안을. 당신은 아름다움. 당신은 상처에 아름다움이지. 당신은 아름다움 거예요? 당신은 아름다움 약이에요? 당신은 아름다움 그 자체요!
잘못되는 건 그림만 보고 와. 잘못되는 건 잘못되는 건 아씨, 잘못 잘못되는 건 무익함을 잘못되는 건 잘못되는 건 <laughs> 어디로 가지? 상처에 아, 이거 개어렵네. 상, 잘못되는 건 상처에 아니에요? 잘못되는 건 상처에 없어요. 뭔 개소리야. 잘못되는 건 상처에 그 자체예요. 아, 상처에 없어요. 아프지? 상처에? 마데카솔? 아프지? 아름다움? 아프지 않을 거예요. 거예요 어딨어? 아프지 않을 그 자체요? 그 자체 아니고 약이에요 아니고 거예요. 그녀는 여자로 성전환했다 했냐 내가? 그녀는 아름다움 그 자체예요. 여기 있다. 야, 이거 옷 입히기잖아. 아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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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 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기 있다. 아, 아 너무 힘들어. 아, 어떡하지? 내가 뭐 했죠? 그녀랑 우리랑 아무것도 이거 했나? 당신은 했나? 그녀는 했고 아프지 했고 아무것도 했고 잘못되는? 잘못되는 안 했죠. 잘못되는 잘못되는 건 잘못되는 건 상처에 잘못되는 건 아닐 잘못되는 건 무익함? 무익함 한 번도 안 했는데 무익함도 한번 써야 되나? 써! 무익함. 잘못되는 건 무익함을 약이에요. <laughs> 망한 것 같아. 개망한 것 같아. <laughs> 당신은 상처에 당신 아무것도. 아, 근데 아니 뭐 씨. 당신 아내를 이게 답이 뭐야? 당신은 아름다움? 이거 하지 않았어? 당신은 아름다움? 안 했나? 그 자체예요 했었나? 그 자체예요 어딨어? 그 자체예요. 됐다! 오케이. 삼성 합격. 사트 합격. 난 그녀를 안전하게 지켰어요. 그녀는 가장 감미로운 노래를 불렀고 이야기를 들어주는 데도 완벽했어요. 그렇군요. 어쩔. 자, 들어갑시다. 어, 집이 말끔해졌네? 새 어딨어? 어, 새 치웠네. 어? 있는 그대로의 저를 진정으로 사랑해주는 사람을 만났다고 생각했어요. 물론 개선의 여지는 있었죠. 뭔 소리야? 있는 그대로의 저를 진정으로 사랑해주는 사람을 만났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왜 뒤에 물론 개선의 여지는 있었죠는 뭔 소리야? 문 열어. 갈 거야. 기다려봐. 뭐 있나? 일단 집이 원상복구 됐으니까 한번 다시 돌아가 봅시다. 공포 게임이냐고요? 아니요. 힐링 게임이에요. 카드 다 모았나요? 제발 다 모았어라. 오케이, 다 모은 것 같네요. 이제 대망의 퍼즐 맞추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부분이죠? 퍼즐 맞추기. 자, 여기서 이야기를 한 번씩 다 봅시다. 제 본연의 모습과 편안해지는데 오랜 세월이 걸렸어요. 이거 왠지 있을 것 같아. 그리고 고이 간직해온 순수함이 마침내 파괴됐어요. 혐오와 공포가 단단히 날 감쌌죠. 순수함이 마침내 파괴됐다. 혐오와 공포가 단단히 날 감쌌다. 이것도 있을 법해? 모든 것을 위한 곳이며 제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어요. 모든 것을 위한 곳이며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어. 모르겠어. Deadbolt, deadbolt. 이거는 절대 없어. 그리고 제안은 요구가 됐고 요구는 분노를, 분노는 고통을 초래했어요. 이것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 계속 나왔거든? 반복해서 나왔거든? 내 몸 안에 갇힌 기분이 들었어요.
글쎄. 내 사랑은 나의 분노 안에서 힘을 찾았죠. 고통스러웠지만 옳다고 느껴졌어. 이거는 백 퍼센트 이것도 있어. 이것도 있어야 돼. 그래야 이게 이렇게 연결되거든. 이 두 개가 자리가 바뀌어야 돼. 근데 일로 와. 너 일로 오고 너 일로 들어가. 그리고 그럼 이러면 되죠. 제안은 요구가 됐고 요구는 분노를, 분노는 고통을 초래했다. 아닌가? 모르겠어. 우리 관계를 향상할 방법을 늘 제안했죠. 하지만 우리란 늘 나를 뜻하는 거였어요. 엥? 나. 이건 이 앞에. 난 그녀를 안전하게 지켰어요. 개소리. 있는 그대로의 저를 진정으로 사랑해주는 사람을 만났다고 생각했어요. 물론 개선의 여지는 있었죠. 고이 간직해온 순수함이 마침내 파괴됐다. 제 본연의 모습과 이게 맨 앞, 이게 좀 말이 좀 이상한데 어쨌든 이거 맨 앞에 두고요. 이건 아니고 이건 아니고 이거 이거 내 몸 안에 갇힌 기분이 들었어요. 이거 셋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이거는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거 셋 중에 이거 순서는 맞는 것 같거든 대충? 이게 셋 중에 하나가 들어갈 것 같은데 한 장씩 안 줄여도 돼요. 이거는 이거는 백 퍼센트 알아. 이거는 네, 다시. <laughs> 자, 자, 어, 이거였죠? 어, 너였어. 어, 그리고 어딨어? 이게 여기였나? 아, 기다려봐요. 잠깐 졸리거든요. 잠시만요. 잠 좀 깰게요. 자, 왠지 맨 처음 거 또 사라질 때는 아니야. 절대 그럴 리 없어요. 보세요. 이거 없어지잖아? 그러면 진짜 내가 뭐요? 안 해. 어. 있는 그대로의 저를 진정. 어, 우리 관계 나 제안은 요구가 됐고 요구는 분노. 내 사랑은 나의 분노 안에서 힘을 찾았죠. 둘 중 하나겠죠. 뭐. 이건가? 봐봐! 이거 맞잖아요! 근데 마지막 거 안 읽었는데 와, 이거 맞추네. 보세요. 한 장도 안 없앴는데 깼어. 미쳤다 이거는. 나는 이제 진짜 심리 치료사 해도 되겠다.
I thought that if I kept ignoring, forgetting the little truths and the big ones, it would all eventually improve.
어, 어. 아, 뽀록 아니야. 뽀록이에요 무슨.
That is, if I, you know, if I did everything right, if I conformed to my love's expectations, maybe then everything would be perfect. I would get my reward for all the shit I've been through. But at the end of the day, it wasn't the words. It wasn't the actions. It wasn't the hate. It was my hate for myself.
허허.
Deep down, I, I welcomed the rage. I embraced it. It confirmed what I thought I knew about myself. That I, that I, that I c- couldn't be loved. That the world out there would shred me apart if it wasn't for that relationship. Yeah, I was, <sighs> I was trapped by the threats, but the real cage was the one I built around myself. <laughs> It, it all sounds so ridiculous when I say it out loud, but I think it's the truth. <sighs> My poor little bird. God, there was something else. It sounds crazy, but do you know I couldn't even remember what happened to her? I didn't want to remember. I wouldn't even let myself think about it. I just wanted to stay home and make sure I never fucked up again so that, you know, nothing else that I had the gall to love would get hurt. The whole thing, it prevented me from being. But I think I understand now. I know what it is I need to do. With help and my true friends, I can do this. I can do this. I deserve this. I deserve freedom.
음흠. 그랬군요. 약간 아, 어, 일단 어, 이 환자 이렇게 치료가 됐는데, 치료가 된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치료가 된 거겠죠? 어, 자유를 누릴, 어, 예, 됐네요. 저 퇴근해도 되나요? 오늘 뭐 더 없죠? 퇴근해도 되죠? 예, 환자 끝났어. 이거 구백구 번 다 했고요. 성물함, 뭐 아일 스파, 뭐 스노우 스파, 테이블 심 이런 거 있는데, 근데 이게 이 게임이 계속 추가해주고 있어. 그래가지고 언젠가 또 나올 수도 있는데 일단 그 전에 한번 스파 한번 둘러볼까요? 어, 좀, 저 휴식 좀 취해도 되잖아요? 예. 그쵸. 여기 가면서, 여기 가가지고 좀 생각 좀 해봅시다. 예. 그 광장 공포증이 있다는 것도 결국에는 이제 자기 자신을 가뒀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건가? 그냥 집안에서만 계속 지내는 게 편하다고 그러고. 이야, 여긴가벼. 잠깐만, 나 이거 보니까 갑자기 또 소름 돋았어. 이거 약간 그 최근에 했던 게임 중에, 제가 했던 게임 중에 소마, <laughs> 갑자기 소마가 생각이 나는데. 아, 진짜 미래에는 진짜 이럴 것 같아. 뇌를 조작해가지고 이런 공간을 만들 것 같아요. 아, 좋구요. 물이 있네요. 물 좀 마셔볼까요? 이 물이 어, 깨끗한지 일 급수인지 한번. 아이씨.
Try closing your eyes and focusing on slow breaths for five deep inhales and exhales.
어, 깜짝아. 어우, 씨, 깜짝아. 뭐야. 아, 물 마시고 있는데. <clears throat> 싫어요. 여기는 아무래도 브이알을, 브이알 기기를 끼고 와야 되는 것 같아요. 예. 자, 이렇게 네버마인드 전부 다 클리어 해봤고요. 일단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